대한민국전은희.
어?
엉덩이 어필하는.
어. Chunky monkey. 픽업션. 저희는 오늘 LA로 가는 알래스카 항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1시 반 비행기예요. 헤헤. 혜민 씨 자리엔 아주 뚱땡이.
뭐 씨발 진짜. 이거 확실해? 이렇게 하는 거?
어, 그거 맞아, 혜민아. 저희는 LA로 떠납니다. 정말 날아왔어요. LA에 도착했습니다.
엄청 빨리 왔어요.
여기야. 당 충전하면서 숙소 가는 중이에요.
Use the right lane to take the I-405 north ramp.
저희는 LA 숙소에 도착을 했고 이제 hollywood sign으로 갈 거예요. 안녕.
언니 아까 여기 뭐라 쳤어?
숙소 안에 레몬 트리가 있어요. 왠지 신기하죠? LA의 파란 하늘이에요. 여러분.
아까 미안.
여러분, 제가 할리우드에 왔어요. 너무 멋있죠? 여러분 행복하길 바라요. 여러분, 어디선가 대한민국의 소리가 들려서 봤는데 같이 투어 갔던 언니들을 만났어요. <laughs> 너무 신기하죠?
역시 생각하는 건 똑같아.
<laughs> 할리우드.
할리우드. 할리우드가 안 보이는데요? 어딨니 할리우드? 할리우드에 오게 될 줄이야.
제가 할리우드에 왔으니까
나는 머리 하나만 뺄게. 응. 좀 대머리 같으니까.
셀카를 다 찍고 제가 오늘 할리우드에 왔으니까 지금 짧은 연기를 하나 보여드릴게요. 요즘 한창 인기 있는 이태원 클라쓰 회장과 박새로이의 대화를 하겠습니다. 무릎을 꿇고 사과를 하겠다. 아! <laughs> 여러분! <laughs> 와, 별도 보인다. 별이 아니네, 비행기네. 아, 진짜 너무 예쁘다. 저 하늘 예쁜 걸 보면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나요?
하늘도 너무 예쁘고 다 너무 예쁘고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생각나는 곳이에요.
좀만.
따뜻했으면 좋겠지. 조금 춥긴 해요. 너무 행복해요, 진짜로. 너무 좋다. 너무 예쁘고 그냥 뭔가 생각나고 그런 곳?
여러분 꼭 따뜻하게 입고 오세요. 너무 춥습니다.
천문대 보고 나왔는데 해가 졌어요, 이제. 비행기 아닐까? 저희 숙소 들어와서 옷 껴입고 이제 밥 먹으러 가는 중이에요.
끝!